로시야. 아, 안녕하세요. 아니 좀 이따 방 들어갈 때 옆에 보이면 라로시 같이 가라고 외칠게. 어, 수탉님.
어, 네, 반갑습니다.
저 영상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어, 저도 잘 보고 있어요.
네? 저, 저를요?
뭐 하시는 분이에요? 네네.
이건 거짓말입니다.
그 해안 해안저스 배그.
네. 음.
네, 어, 잘 보고 있습니다.
아니 수탉님 너무 영광이에요. 어떻게 저를. 아니 수탉님, 근데 전 수탉님 놀라실 때 너무 좋아요.
아, 제가 놀랄 때요?
네. <laughs> 마이곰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고미님 여기 왜 오셨어요?
그냥 여기 계시길래 좀 궁금해가지고. 와, 아, 아 여기요?
아, 저는 네.
아 여기 왜 왔냐고요?
<laughs>
아, 저 빚 갚아야 돼가지고. 현양님이라고 아시나요? 그분한테 로봇 청소기를 사드려야 되는데 비싸서 빚 갚으러 왔어요.
네네.
엄마야.
<laughs> 여러분들은 왜 이겨야 되죠?
어, 그 캐릭터 성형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사치를 썼어요.
네. 음, 그런 느낌. 끝까지 해봅시다.
화이팅! 아, 다 이름순이구나.
고징어 게임에 참가하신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모두 네 개의 게임에 참가하시게 됩니다. 각 게임마다 통과하신 분들께는 우승 포인트가 적립되며 마지막 네 번째 게임은 순위표에 있는 사 위까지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기 전 일 등 참가자분이 가져가실 총 상금을 공개하겠습니다. 최종 게임에 우승하신 최종 우승자분은 총 사백오십육만 원의 상금을 차지하게 됩니다. 양쪽 문이 열리면 첫 번째 게임 장소로 이동하시게 되겠습니다.
와, 가는 건가 봐.
사진 찍나 봐.
아, 사진 찍는구나. 문 클릭, 문 클릭? 어. 저도요, 저도 같이 찍을래요, 저도요.
어머, 뭐야? 되게 신기하다.
우와. 우와, 놀이동산 온 것 같아. 우와. 어디가 길이에요? 여긴가요? 가까이 오지 말래, 가까이 오지 말래. 아, 오늘 씻었는데. 우와. 우와, 여기야? 우와. <laughs> 와, 열렸다. 삼 분이요.
야, 이럴 때일수록 침착맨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아시겠죠?
<laughs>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술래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외치는 동안 전진할 수 있으며 임의의 움직임이 감지되면 탈락입니다. 제한 시간 안에 술래의 눈을 피해 결승선에 들어오는 분들은 통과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언제 시작해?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누구 죽었어!
어, 누구 죽었다. 왜, 왜 죽어?
누가 죽었어? 어? 나? 나 왜?
어머, 죽었어! 내 앞에서 사람이 죽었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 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 삼십 초! 이십 초! 꽃이 피었습니다. 살았다! 가자! <laughs> 야, 이제야!
어.
이거 facial 때문에 죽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앞에 facial 때문에 죽는 거래.
Facial 때문에 죽으셨다고요?
네네네. 저 입 벌렸더니 죽었어요.
어, 근데 나 마이크 키고 계속 말해도 근데 안 죽던데?
너 너 입 조그맣게 움직여서 그런 거 아니야? 이 더러운 cheater 같은 이라고.
<laughs> 어, 근데 계란님은 왜 안 죽으신 거지? 계란님은 얼음! 계속 외치셨거든?
입이 없으신 거 아니에요?
아, 입이 없으신가? 아, 그래서 그런가 보다. 계란님!
음.
불행 중 다행인 게 버추얼들은 입 움직이다가 입 모양 보고 죽었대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아니 계란님은 말을 그렇게 했는데 왜 안 죽었지 이랬는데 입이 없어서 산 거예요, 계란님.
맞아요. 저는 네모 박스라서 이거를 다 노리고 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또 낄낄낄낄낄.
<laughs>
첫 번째 게임을 통과한 참가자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음, 음.
그럼 첫 번째 게임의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등 차밍조, 이 등 머더, 삼 등 우왁굳, 사 등 진호. 총 세 번의 게임 후 사 등까지만 네 번째 게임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순위권이 아니신 분들은 모두 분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게임은 단체전입니다. 십 분 안에 다섯 명씩 팀을 짜주세요.
다섯 명씩 팀을 짜달래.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여기 한 자리 남나요?
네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이님, 저 앨리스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해피인 줄 알았네. 파이팅해요, 우리.
화이팅, 화이팅!
여기가 사 번 팀입니다.
사 번 팀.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화이팅, 화이팅!
원활한 게임 진행을 위해 게임 설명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볼 수 있어요.
오 인 이어 달리기 근대 오 종 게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게임은 다섯 명이 바통을 넘겨받아 차례대로 각각 다른 게임을 플레이하여 성공한 뒤 제한 시간 내에 한 바퀴를 돌아오면 통과입니다. 첫 번째 게임입니다. 딱지치기. 이 게임은 E 키를 눌러 게임을 시작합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Q키를 연타해 빨강색 바가 일정 시간이 지날 때까지 safe zone 내에 있으면 성공입니다. 두 번째 게임입니다. 비석치기. 이 게임은 Q키를 꾹 누른 채로 파워를 모아 적당한 각도일 때 E키를 눌러 비석을 맞추면 성공입니다. 세 번째 게임입니다. 공기놀이. 이 게임은 우측에서 날아오는 공기를 타이밍에 맞춰 Q키와 E키를 눌러야 합니다. 각 판정에 대한 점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노래가 끝난 뒤 일정 점수를 넘기면 성공입니다. 네 번째 게임입니다. 팽이치기. 이 게임은 Q키를 눌러 시작한 뒤 검은 선이 빨간색 부분에 위치해 있을 때 E키를 눌러 멈춰야 합니다. 다섯 개의 라운드를 연속으로 달성하면 성공입니다. 다섯 번째 게임입니다. 제기차기. 이 게임은 E키를 눌러 시작한 뒤 J, K, I, L에 해당하는 키를 나오는 순서대로 오 초 내에 입력해야 합니다. 다섯 개의 라운드를 연속으로 달성하면 성공입니다. 다음은 주의사항입니다. 반드시 이동 시 바통을 들고 이동해주세요. 그렇다면 참가자 여러분들, 행운을 빕니다.
하고 싶은 거 있는 사람?
통과하신 팀은 다시 자리로 돌아가
나, 나 제기차기.
게임을 시청.
앨리스님이 공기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딱지치기, 비석치기, 공기놀이, 팽이치기, 제기차기.
오케이. 아이, 그냥 고각으로 때려보세요. 어, 그렇지. 가, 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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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성공.
오케이.
J J I K L L I K J.
성공.
그죠?
사 팀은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성공.
어, 됐다. 오케이, 됐다.
어, 나이스.
성공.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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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어떡해. 모르겠어요.
실패.
안 돼! 죄송해요. 어?
성공.
아, 감사합니다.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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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제한 시간이 끝났습니다.
아쉽다.
낑, 낑. 아, 죽었다. 어, 어, 죽었다.
안 돼! 미안합니다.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그래도
이제 방송
미리 가지 마.
성공.
미리 가면 안 돼.
그냥 죽여주세요.
<laughs> 그냥 지금 죽여주세요. 저도. 저는 한 방에 죽고 싶으니까 대가리에 부탁드립니다.
실패.
나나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나나님이신가 봐.
저 진짜 죽을게요. 저 죽을게요.
<laughs>
너 어떻게 해? 우리한테 그럴 수가 있어, 나나야. 너 내 전세 대출 일억 오천 어떡할 거야, 너. 어?
그 미안하지만 나나야. 나나야 팀에서 나가줄래?
오케이.
성공. 성공.
아니, 쿠비님.
네.
게임 좀 하셨어요?
저는 잘했어요.
누가 못했어요, 쿠비님?
누가 못했냐고요? 어디 갔어 얘? 뭐야 이 없어졌어요.
<laughs>
좀 여기가 안정감이 있다.
악어님 혹시 엠비티아이 I세요?
저 아이엔에프제이예요.
전 인프피거든요.
어, 인프피?
네, 그래서 기가 많이 빨리더라고요.
아, 전판에 너무 기가 빨렸어요, 진짜. 진짜 이번에 좀 순위권에 들어야 되는데 가보죠.
두 번째 게임을 통과한 참가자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게임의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등 라로시, 이 등 차밍조, 삼 번 머도, 사 등 우왁굳, 오 등 주르르, 육 등 양여명, 칠 등 두칠, 팔 등 마왕, 구 등 망구랑, 십 등 악어. 이제 양쪽 문으로 입장하여 세 번째 게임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앨리스 언니, 앨리스 언니!
어, 야, 우리 짝꿍하자, 로시야.
깐부를 한 명 정해놓고 거기서 플러스 알파로 구하자, 어때?
좋아. 겜잘알 라로시와 함께한다.
세 번째 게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번 게임은 짝짓기 게임입니다.
저 인원수 맞춰서 빈 방에 들어가면 된다.
그리고 로시야, 이거 만약에 아, 세 명 이랬는데 방 안에 다섯 명이 들어왔다? 그럼 그 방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다 탈락이야.
아, 진짜?
너가 가고 싶은 대로 가. 나는 너 머리만 보고 내가 따라다닐게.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 같아.
무서워요.
그니까. 맞다.
여덟 명,
여덟 명, 라로시 여덟 명. 여섯 명만 더, 여섯 명만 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 나가, 나가. 몇 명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우리 여덟이야, 우리 여덟이야.
여덟, 나가, 나가. 들어오면 안 돼, 들어오면 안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두 명 나가. 들어온 사람 나가. 아니, 나가세요, 님 나가세요. 아니.
아야야야, 망구랑 숨겨, 망구랑 숨겨, 망구랑 숨겨.
숨겨, 숨겨. 뭐, 뭐 이렇게.
너무 많은 탈락자가 발생했으므로 밖에 있는 탈락자분들만 탈락시키겠습니다.
나이스! <laughs> 어어. 세 명이면. 어, 되겠다, 되겠다.
일곱 명,
일곱 명 들어가자, 들어가자. 일단 들어가자, 일단 들어가자. 일단 뛰어, 일단 뛰어. 하나, 둘, 셋, 넷. 현규님까지 일곱 아니야? 현규님 들어오세요. 여기서 끝, 여기서 끝. 좋다. 현규님 잘 오셨다, 잘 오셨다. 나가야 돼, 망구야, 나가야 돼, 망구야, 나가야 돼, 망구 나가야 돼.
알겠어, 확인했어.
Nice, nice, nice.
아, 다행이다. 아, 형규님 잘 오셨어요.
야, 재영아, 미안하다.
다른 방에 갈라 그런 건데.
<laughs> 야, 재영아, 재영아, 재영아.
어떡해요, 형규님? 팀원이 가셨는데.
아니, 뭐 살 사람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이번에 또 살려줬네. 또 살려줬다.
아, 그래도 많이 살았네.
음. 와, 근데 우리 세 명 다 뚝배기가 잘 보여가지고.
신호등이야?
간다. 어?
다섯 명,
다섯 명 가자, 가자.
일로 와, 일로, 일로.
예, 오세요, 오세요.
일로, 일로, 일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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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됐어, 끝. 됐어, 끝. 우리 여기서 끝.
들어오면 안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계란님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아니, 안 돼!
안 돼, 양도깨님!
가만 있어봐. 내가 엎드릴게. 내가 엎드릴 테니까 다 그쪽에서 내가 엎드릴게. 내가 엎드릴게.
사십육 번.
저희 다섯 명입니다.
이십팔 번 탈락.
안 돼.
뭐야? 걸렸냐?
아, 무서워.
세 명.
어, 세 명! 세 명!
우리 원래 하던 대로.
악세적 세주?
십삼. 아, 됐어, 됐어.
뭐야?
아, 자, 자, 어, 한 번, 한 번 나가, 한 번 나가야 돼, 한 번 나가야 돼. 내가, 내가 볼게.
어떡해. 대덜트, 뭐야?
즐거웠어요, 여러분. 즐거웠습니다. 온다! 살고 싶어요.
야, 이거 진짜 무섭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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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동, 머동님 어딨어? 들어가. 여기 들어가, 여기 들어가, 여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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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 들어가.
뭐, 뭐가 있니?
세 번째 게임을 통과한 참가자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세 번째 게임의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와.
십 등 양여명, 구 등 우왁굳, 팔 등 머독, 칠 등 차밍조, 육 등 라로시, 오 등 카린야, 그리고 최종 사 위를 다음 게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 열렸는데? 가서 봐도 되나? 아, 가서 보면 되나 보다. 아, 여기 앉아서 볼 수 있어?
최종 참가자분들 들어오시겠습니다.
일단 사 등까지 올라오신 여러분들 너무 축하드리고, 자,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의자가 두 개 있죠? 여기서 마지막 게임을 통해서 일 등을 겨뤄낼 겁니다. 여러분이 하실 게임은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들고 있는 이 리볼버는 총알이 한 개만 들어있는 러시안 룰렛입니다. 승부가 결정되면 지는 분에게 제가 이렇게 이 리볼버 방아쇠를 당길 겁니다. 총에 맞아 죽게 되면 탈락입니다. 만약 운이 좋게 살게 된다면 다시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자, 일 등 사 등분 앉으시죠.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가위바위보 어, 거지.
아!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에이, 설마 죽겠어? 에이, 에이, 오,
어, 아, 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어?
하나, 둘, 셋. 오, 운이 좋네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바로 하나 빼기. 이제는 진짜 갈 법도 한 확률이긴 합니다. 바로 쏠게요. 어! 아니, 나 운이 왜 이렇게 안 좋아? 한 번에 못 이기네. 아, 죽어버렸기 때문에 주르르님께서는 다음 결승전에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다음 이 등, 삼 등 분들 모셔와 주시길 바랍니다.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재현이?
안 돼! 어쩐지 두 개 겹쳐 있더라.
어! 입 벌리실래요? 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오. 어, 문을 여나?
오! 하실 말씀 있으세요?
한 번만 살려줘. 죽겠다.
마지막 분 불러오겠습니다.
악어님 브이알챗 아바타 만들고 싶다고 했죠? 저는 세구랑 밥 먹기로 했는데.
사백육십오만 원치 밥을?
아니, 멤버들도 먹여 살려야 되고 요즘 이세돌이 좀 힘들어요.
거짓말하지 마. 기사 봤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악어야, 이거 이거.
하나 빼기.
가위?
첫 발에 나온 적은 없으니까요.
맞아요.
어, 씨.
어! 아, 네! 이렇게 해서 우승자 <laughs> 주르르 일 등 결정되었습니다. 이번 고징어 게임에서 일 등 하신 주르르님 나와주세요.
와.
와, 감사합니다. 그러면 주르르님께 전달드릴 사백오십육만 원 공개해주세요.
어딨어, 어딨어?
하늘에 있습니다.
열리는 거 아니야?
우와. 우와.
우와.
와, 내 거다!
세구님, 뽑아주셔서 감사해요. 재밌었어요.
아, 플레이해주신 게 너무 감사드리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
언니, 그거 같이 해줘서 고마워. 너무 재밌었어.
아니, 너 왜 이렇게 착해? 왜 이렇게 착한 거야, 사람이? 아니, 주르르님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아니, 누나 나 죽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너무 즐거웠어요.
재밌었어요. 네. 왁굳님,
오징어 게임 참 잘 만들었어. 예.
같이 해서 너무 영광이었어요. 재밌었습니다.
아이고, 재밌었습니다. 우리 앨리스 게임랜드님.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엔 닉네임 바꿔서 올게요. 인사를 받은 게 너무 기쁘지만 게임랜드님으로 인사를 받은 느낌이야. 너무 부끄러워. <laughs> 너무 부끄럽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도 시청해줘서 고마워요. 내일도 또 만나요. 올해도 글피도 다시 찾아온다면 정말 기쁠 거예요. 좋아요, 구독도 눌러준다면 행복해요. 정말로 행복해요. 안녕.